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천상시무입니다.
아, 올해 신의 길을 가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제가 9살에 내림을 받고 이제 50이 넘었거든요.
아, 그럼 선생님 40년이 넘으신 거예요?
예, 40년이 조금 넘죠. 그래서 현재 수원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박수무당 천상시무입니다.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laughs>
선생님 소문은 익히 들었는데 뭐 저하고도
네네. 악연이죠.
그렇죠. 악연인가요? 옛날 한 8년 전에 몰래카메라 찍다가 선생님 알게 된.
네. 편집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욕을 많이 빼주셨더라고요.
저희 PD는 이제 그만뒀어요. 그러고 나서.
와, 그러셨어요.
네, 선생님한테 너무 혼나가지고 이런 거 못하겠다고 프로그램.
건강하시겠죠. 죄송합니다.
선생님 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유튜브에 얼굴을 내미셨는지.
신령님을 모시고 이 길을 갈 때 저는 옛날에 뭐 어려서는 묵구리 점사를 보고 하면 한남동에서 댕기 따고 어린아이가 점을 본다고 해서 한남동 댕기동자라고 많이들 불러주셔서 모르는 어른들이 없었죠.
네.
근데 세월이 이만큼 오다 보니 제가 잊혀지더라고요. 기도고 뭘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또 한남동 댕기동자를 또 자칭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요즘 신령님 모시는 많은 이 제자님들이 유튜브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쵸.
그런데 저는 이제 이 몰래카메라 울렁증 때문에 전에도 뭐 방송은 이래저래 많이 나가고 그랬습니다만은 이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고민도 많이 했어요. 이제 저 정도 되시는 선생이 무게없게 유튜브를 하냐.
네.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접어두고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변하지 않는 선에서 할 소리는 하고 그러면서 저를 알려드리면서 그렇게 해야지 될 것 같고, 요즘에는 이제 저도 아무리 신령님이 도와주셔도 대세의 흐름을 따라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신령님의 실력이나 이런 걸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잘 조율해 가면서 저도 알려드리고 싶고, 민 대표님한테 이제 또 부탁드리는 거죠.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선생님.
악연이 많아서. 제가 영광이죠.
선생님 라디오 출연도 하시고
그래서
네.
드라마 자문까지
네네.
맞네.
도와주신다고.
예.
다른 또 천상시무 선생님이 있나 했어요.
네네.
되게 드라마 재밌게 봤거든요.
예, 예. 박혜진.
박혜진.
아, 박혜진.
미남이시죠?
그 별그대 나왔던 그분하고 정준호 님도 나오시고 막 약간 귀신 얘기, 무당 얘기 되게 재밌었거든요.
네, 미남. 네네. 그렇죠.
제가 또 이런 쪽 일을 하니까 그래서 보는. 근데 거기 스크린에 올라가 있는데 보통 이제 예고편 때문에 봤죠. 다음에 또 뭐가 나오나? 또 자문위원회 선생님 이름이 딱 있는 거예요.
네.
그 이름이 아니라 이제 그 신명이.
신명이래.
그래서 선생님 명패가 나오는 게, 뭐지?
무속.
선생님도 이제 밤 늦은 시간에 그게 밤에 했잖아요. 그래서 카톡으로 선생님 설마 선생님이세요?
예, 전혀.
그러니까 그것도 원래 안 하신다고 하는 거 작가님이 계속 부탁을 여러 번 했다고.
아니요, 그 작가님이 또 성의를 정말 잘 보여주시더라고요, 하 작가님이. 그래서 그 또 우리 그 대화를 나눠보니까 제가 흔쾌히 수락을 하게 된 게 작가님의 마인드와 생각이 너무 진솔하셨어요. 저희 신령님을 모시고 가는 우리 세계가 곡해되고 오해되지 않게 좀 무겁지 않게 쉽게 접근하면서 두렵지 않게 편안하게 우리를 잘 설명해 주는 거죠. 분명 그 작가님이 보시는 그 스토리나 이런 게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제가. 너무.
근데 그 드라마에 보면 선생님이 자문위원 했으니까 실제로 뭐 이런 신의 이야기나 무속적인 표현이나 뭐 단어나 이런 상황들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쪽으로 좀 이렇게 해주신 건가요, 그러면?
네네. 네네. 네.
너무 상상으로만 한 게 아니라?
그렇죠. 너무 상상이 아니에요. 그 드라마 그 하 작가님이 이렇게 쪽대본도 이렇게 나름 이렇게 진행하시고 했을 때 이러한 부분에 어떠한 용어, 단어, 그리고 어떠한 그 주인공의 그 설정의 그 의상, 그리고 어떤 식으로 오고 어떻게 가느냐, 이걸 굉장히 디테일하게 너무나도 그냥 상세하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또 철저하게 고증을 하시면서 제가 감동을 받아서 흔쾌히,
그렇죠. 지금부터 쇼타임.
예, 지금부터 쇼타임.
제목이랑은 내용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저 제목 보고 이런 내용인지 몰랐어요.
예, 예, 뭐 작가님의 상상력이 대단한 거예요.
뭐 정말로 이런 일이 실제로 선생님 드라마처럼 있을 수 있나요?
네네.
귀신들이 뭘 도와주고 이러는 게.
그럼요. 돕죠. 이게 일반 사람들은 이 영가들, 영매들, 혼들을 귀신이라고 하죠.
네.
예. 그런데 이 귀신이 누군가의 조상이시거든요.
근데 몰래 도와줄 수 있는데 이 드라마처럼 대놓고 보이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 어떻게 보면 신병 아닌가요? 무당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병이죠. 이미 그분은 그 주인공 남자 주인공 가물인 거죠.
초월한 거예요, 무병?
이제 여기서 가물이라는 뜻은 신이 선택한 자예요.
가물.
이미.
근데 그걸 마술로 풀고 살 수가 있어요?
그거를
이것처럼?
할 수가 없죠.
아, 무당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래서 그 정준호 그 옛날 무슨 장군으로 나오는데 그분까지도 등장을 한 거예요?
몸주신이요. 예.
아, 너 이제 그만하고 이제 무당 돼야 된다.
그렇죠. 이제 굴복을 시키는 거죠. 그런데 이걸 코믹하게, 진솔하게, 재밌게 접근하기 참 편안하게 이해가 잘 되게끔 도운 거죠.
아, 네, 네,
그러니까 그 주인공은 이미 신이 선택한 자이고, 그거를 신이 선택한 신의 길을 가야 할 자가 아무리 거부해도 어쩔 수 없이 오게 되는 거죠.
네. 아,
저희 길이 저 또한도 그랬고, 누가 반겨워라 귀여워라 박수 쳐주고 존경하는 직업은 아니거든요.
뿌리칠 수 있으면 뿌리치고 안 가려고 발버둥을 치게 되는 거죠. 이분이 거의 저희 쪽에 무속에 관련된 이런 자료를 어마어마한 공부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예.
아, 이 대본을 쓰기 위해서 드라마를.
그래서 전 그게 너무나도 기특하고 대단하시고 존경스러운 거예요.
와.
웬만한 <laughs> 제자는 그분의 말투나 어떤 그 의상이나 기물을 어떻게 쓰는 거에 따라 아, 이분이 애동이고 초보고 오래되신 분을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웬만한 무당 선생님들보다 이쪽 무속에 대한 지식이 더 많겠네요.
저희 쪽의 지식이 너무나도 정확하게 공부를 정말 많이 하셨더라고요.
저도 궁금한 게 또 저희 그 구독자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궁금하실 텐데 이거는 얼마나 받으셨나? 회당으로 받으셨나?
아, 해당 그런 건 없어요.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회당으로 돈 받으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냥 한 번?
한 번도 없어요.
돈도 안 받고 자문위원회 해주신 거예요?
예. 왜냐하면 그분의 뜻이 취지가 너무 좋았고, 예.
야, 그리고 MBC에서 줘야죠.
그런 건 없죠.
아, 그러면 무보수로 그냥 해주신 거예요?
어디까지.
재능 기부하셨네, 완전.
무보수죠. 재능 기부가 아니라 그런 분이 솔직히 저희 제자길 가는 데는 저희를 이해해 주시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시고 좋은 시선에서 바라봐주고 아, 이렇게 다른 것도 있고 인정해 주시는 게 너무 고맙죠. 그리고 좋게 표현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곡성 같은 영화는 너무 좀 무겁게 다뤘는데 이거는 이제 그래도 무속을 다루면서 무당 선생님에 대해서 이미지를 그렇게 나쁘게 표현한 것도 아니고 괜찮아서 그래서 또 선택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신령님을 모신 저희 제자는 많은 분들이 그래요. 저 또한도 그렇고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신령님 모신 제자님들은 악한 일은 행하지 않으세요. 선한 신령님을 모시고 구제중생, 많은 이들에게 기복을 주고 나쁜 일은 제쳐주시고 이렇게 풀어가고 복을 주는 거고, 그리고 또 누구를 비방하고 사주해서 이런 거 하지 않으세요.
그쵸, 그쵸.
우리 대한민국에는 처음 보는 사람한테 무조건 반말하는 분류가 딱 두 분류잖아요. 졸부 되신 분이야. 갑자기 부자 되신 분들.
아, 졸부.
아무한테나 처음 봐도 반말이야. 그리고 또 한 분은 용한무당.
아, 맞아요, 맞아요.
왜 왔어? 이랬잖아. 저도 그거는 그분의 그지만 오죽하면 그렇겠어요. 그러니까 저희 인식이 너무 안 좋은 거죠.
그럼 선생님이 계속 유튜브를 촬영하시면서 그런 인식들을 바꿔주시면.
네. 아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이미 훌륭한 선생님들이 유튜브나 이런 데서 보시면 바르고 올바른 말씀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지셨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저의 어떤 그 기록이나 이런 걸 남기고 싶죠.
선생님, 그러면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 이제 자주 뵐 텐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뭐 덕담이나 조언이나 뭐 이렇게 혹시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는 데 있어서 여기에 이제 인사를 드리겠고요. 저에 대해서 많은 오해가 있죠. 욕만 하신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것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고 스토리가 있었던 거고, 무당은 굿을 하는 이유가 우리 한양만신이나 이런 분들은 축원덕담이에요. 신령님께서 하강하셔서 제자의 입으로 축원덕담으로 잘 되라고 하는 거죠. 사람은 사주는 팔자는 다 달라요. 그래서 그 해에 똑같은 띠에 태어났다고 해서 똑같이 대박나지 않아요. 그러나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다 잘 되라는 축원덕담이겠죠. 내년 한 해도 건강하시고 어수선하지만 자리 지키시면서 묵묵히 가시면 부자 되고 장자 되고 그저 그냥 부자만 되셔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